102페이지 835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1이고 라고 했어. 2차 방정식 이걸 푸세요 하면은 뭐 해야 돼? 인수분해 하거나 근의 공식 쓰거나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인수분해도 안 될 거잖아. 근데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다? 대입해야죠. 대입합시다. x에다가 마이너스 1. 그럼 1 마이너스 4a 플러스 7. 이거 하면 0 돼야 되죠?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8이 되고 마이너스 4a가 오른쪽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a가 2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1번. 자, 2번으로 가서 그럼 우리는 a의 정체를 알게 됐다. 무슨 의미냐? 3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3a. 모르는 게 b, a 두 개였는데 a를 알게 된 거야. 그래서 3x제곱에다가 플러스 bx에다가 마이너스 3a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는 0. 위에서 했던 행동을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죠. 다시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 넣으면 얘가 27 되겠죠? 마이너스 3b가 되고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계산하면 왼쪽에 21, 오른쪽에 3b. 그래서 b는 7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a랑 b를 곱해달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14로 내주시면 되겠죠.